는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얘는 어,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은 현의 길이가 같다. 길이가 같은 현에 대해서는 중심각의 크기가 같다. 얘는 당연한 이야기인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이해를 해야 돼요. 얘를 이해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봅시다. 지금 여기 중심각이 동그라미가 있어요. 그 동그라미에 대해서 이 호의 길이가 있고, 자, 이 동그라미에 대해서 이 호의 길이가 있는데, 동그라미 두 개에 대해서는 호의 길이가 두 배가 됐죠. 그런데 자, 동그라미 한 개에 대해서 여기 현이 있습니다. 동그라미 한 개에 대해서 또 현이 있어요. 그런데 동그라미 두 개에 대한 현은 어떻게 그어야 되냐면 이렇게 그어야 돼서 동그라미 두 개에 대한 현이 동그라미 한 개에 대한 현의 길이의 두 배가 되지는 않는다. 즉 정비례하지는 않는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자, 백팔십 번 한번 보면 중심각이 사십 도일 때 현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면 오른쪽에 있는 어, 부채꼴 또는 이 삼각형에서도 자, 중심각이 사십 도일 때 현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가 돼야 됩니다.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현의 길이는 같다. 자, 백팔십사 번과 백팔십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자, 호의 길이는 얘가 호의 길이에요. 얘가 빨간색이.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합니다. 그런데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자, 다시 정비례라는 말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정비례는 호의 길이가 두 배가 되면 중심각의 크기도 두 배가 될 때 정비례한다고 말하고, 정비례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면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됐는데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가 되는 상황이 관계가 아니라면 정비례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